그 이인용 형님의 팔순 생신을 진심으로 축하하면서, 우리가 돈이 아무리 많고 아무리 잘나고 아무리 많이 배우고 다 소용없더라고요. 인생 좀 살아보니까는 그저 편한 사람, 소박한 사람. 이제 우리 나이에는 여기 앉아 계신 모든 선생님들께서 연세가 좀 지긋하신 것 같고 이제 그런데, 저는 배운 게 뭐 도둑질이라고 우리 남사당에 때려송 한 대목만 딱 이렇게 부르고, 어, 아마 요런 소리는 진짜 여러분들 일부러 들으러 가야 듣지 못 들을 거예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네. 오.
박수, 박수!
헤헤야 헤 때루 때루 뛰어라다 때루 때루 때루야 때루 때루 뛰어라다 때루 때루 때루야.
아이, 때루야. 아하.
어허, 아따, 아니 밤중 가운데 사람 드무 드무시도 많이 모였구나. 아, 부평이 예향의 도시라 그러더니 예향의 도시 걸맞게 여기 와서 명창 선생님을 보고 또 우리 모기순 단장님 진짜 참
음, 감사.
이 노래말로 의해서 다시 한번 감사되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두 분 우리 선생님과 이제 우리 최건영 아우님, 오늘의 주인공 이인용
음, 예.
아, 땄네.
그 형님 진짜 무병장수하시고 정말 조금 전에 얘기했듯이 우리가 지금은 관리만 잘하면은 진짜 무병장수를 할 수 있는 연,
아, 채우는 거야? 여기 줄, 줄만 채우는데.
백이십.
연, 연세가 백 세가장은 무난히 잘 사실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백이십. 네. 어이.
아따, 아니 밤중 가운데 사람 많이 모였구나.
어이.
여보쇼 영감님.
예.
네.
아, 영감님 도대체가 뭐하는 사람인데 남의 이렇게 점잖은 식사판에 끼어들어서 난간이 떠드시오.
음.
어, 어, 어. 날더러 웬 영감이냐고. 그려.
아, 아.
나로 말할 것 같으면 저 운역 산다. 저 운역 산다는 것을 보니 아마도 한양 근방 어디 사시는구려.
음.
아따, 그 사람 알기는 온열의 똥파리만큼 무던히 아는 체하는구나.
음.
나무집 무당 겹방살이를 하였나 소 밑구녕에 광균의 움막을 짓고 살았나.
여보게, 이거는 다 그만두고 우리 팔도강산 유람차 나왔으니 음.
예.
팔도강산 유람 한번 오세요. 아, 좋죠.
예.
죽장짓고
어이.
망해 실어라 천리 강산을 구경 가자.
어이구.
충청도라 계룡산이면 공주 금강을 구경하고, 전라도라 지리산이면 하동 섬진강 구경하고, 경상도라 태백산이면 상주 낙동강 구경하고, 강원도라 금강산이면 갈만 일천봉 구경하고, 경기도라 삼각산이면 파주 임진강 구경하고, 그런 구경을 모두 다 하려면 몇 날이 될 줄 모르겠네.
어이. 어이구. 어이구. 어이.
어허허허. 감사합니다.